오월 이십팔일 새벽 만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새벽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삼 장 십삼 절로 삼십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이십삼 장 십삼 절로 삼십구 절, 사무엘하 이십삼 장 십삼 절로 삼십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또 삼십이 목 중 세 사람이 곡식 벨 때 아둘람 굴에 내려가 다윗에게 나아갔는데 때에 블레셋 사람의 한 무리가 르바임 골짜기에 진쳤더라. 그때 다윗은 산성에 있고 그때 블레셋 사람의 요새는 베들레헴에 있는지라. 다윗이 소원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까 하매 세 용사가 블레셋 사람의 진영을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 가지고 다윗에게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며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나를 위하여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는 목숨을 걸고 갔던 자들의 피가 아니니까 하고 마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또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아들 아비새이니 그는 그 세 사람의 우두머리라. 그가 그의 창을 들어 삼백 명을 죽이고 세 사람들 중에 이름을 얻었으니 그는 세 사람 중에 가장 존귀한 자가 아니냐. 그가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으나 그러나 첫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였더라. 또 갑스엘 용사의 손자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이니 그는 용맹스러운 일을 행한 자라. 일찍이 모압 아리엘의 아들 둘을 죽였고 또 눈이 올 때에 구덩이에 내려가서 사자 한 마리를 쳐 죽였으며 또 장대한 애굽 사람을 죽였는데 그의 손에 창이 있어도 그가 막대기를 가지고 내려가 그 애굽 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그를 죽였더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이런 일을 행하였으므로 세 용사 중에 이름을 얻고 삼십 명보다 존귀하니 그러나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였더라. 다윗이 그를 세워 시위대 대장을 삼았더라. 요압의 아들 아우 아사헬은 삼십 명 중에 하나요. 또 베들레헴의 도도의 아들 엘하난과 할롯 사람 사울과 하롯 사람 엘리가와 발디 사람 헬레스와 드고아 사람 익게스의 아들 이라와 아나돗 사람 아비에셀과 후사 사람 브분내와 아호아 사람 살몬과 느도바 사람 마하래와 느토바 사람 마아나의 아들 헬렘과 베냐민 자손에 속한 기브아 사람 리배의 아들 잇대와 비라돈 사람 브나야와 가아스 시냇가에 사는 힛대와 아르바 사람 알바 알목과 바르훔가 사람 아스마엘과 사알 사람 엘리아바 야셀의 아들 요나단과 아핫 사람 삼마 아랄 사람 살렐의 아들 아히암과 마아가 사람 손자 아하스배의 아들 아히벨렉과 길로 사람 아히도벨의 아들 엘리암과 갈랏 사람 헤스래와 알랏 사람 바알래와 스바 사람 나단의 아들 이갈과 핫 사람 바니와 암몬 사람 셀렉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무기를 잡은 자 브엘롯 사람의 나할래와 이델 사람 이라와 이델 사람 갈렙과 헬 사람 우리아라. 이중 이상 총수가 삼십칠 명이었더라. 아멘.
오늘도 새벽 만나라 싸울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열어가시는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세상의 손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 이스라엘의 왕국이 세워졌습니다. 다윗이 왕국을 안정되게 이제 세워나갔습니다. 근데 혼자 세웠을까요? 아닙니다. 동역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속에 보면 동역자들의 이름이 쭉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혹시 잘못 드린 거 있다면 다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외국 발음이라 말이 어렵네요. 예. 다윗에게는요, 오늘도 세 용사가 있었는데 또 다른 세 용사가 있었다는 거죠. 세 용사가 누구냐? 아비새와 브나야와 용, 무명의 용사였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과 그 진을 쳤을 때 전쟁 중에 베들레헴에 있는 우물의 물을 먹고 싶다라고 얘기하니까요. 이 아비새와 브나야와 무명의 용사가 가서 베들레헴에서 우물물을 떠갖고 옵니다. 놀라운 충성스러운 모습이죠. 생명 내에 걸고 그런 일을 하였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일을 지시하거나 말을 던졌던 다윗이 경솔해 보입니다. 근데 이 경솔함을 보여 이들의 진실함으로, 진지함으로 대신 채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동역자가 누굴까 생각해 보니까요, 때때로 이렇게 모든 면에 진지하게 대하는 사람, 그 사람이 합당한 사람이 아닐까라는 생각들을 제가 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누군가의 동역자가 되어지고 동역자가 되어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 다음에 다윗에게 누가 등장합니까? 삼십 명의 용사, 정확하게 얘기하면 삼십칠 명의 용사의 이름을 하나하나 언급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유다와 베냐민 지파의 용사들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이름 중에 눈에 띄는 이름이 있어요. 아사헬과 우리아도 있는 것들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왜 다윗이 이런 말기에 이런 사람들의 이름이 등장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혼자의 힘으로 이스라엘 왕국을 세운 것이 아니라 이들과 함께 세웠다는 것입니다. 즉 다윗의 동역자들로 인해서 합당한 나라가 안정되어졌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혼자 일한 것처럼 보이지만 보이지 않는 것에서 헌신한 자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전 간혹 지나가다가 성전이 지어진 걸 볼 때마다 성전이 아름답다라고 이야기한 편에 그 성전을 지켜서 얼마나 많은 성도들의 눈물과 핏방울이 있었을까 생각합니다. 또 목사님들이 얼마나 큰 헌신과 수고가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할 때마다 교회를 지은 교회, 한또 작은 교회도 머리가 숙여지는 것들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의 동역자가 되어서 큰 일을 할 수도 있지만 보이지 않는 작은 일을 통해서도 그 교회를 세워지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세 용사와 삼십칠 명의 용사들의 특징이 있죠. 뭡니까? 다윗과 끝까지 함께한 사람이다. 평생 다윗과 함께 싸웠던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예닮교회도요, 여러분들 분명히 평생 함께해야 될 교회입니다. 왜요? 선명한 복음이 있습니다. 복음은 예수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를 믿는 자는 뭐입니까? 훈련받고 양육받아서 뭡니까? 전도와 선교 현장에 가서 봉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 사명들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저와 우리 예닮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근데 이 동역자들에게 다윗의 얘기가 나올 때마다 늘 등장했던 두 사람이 빠집니다. 누굽니까? 요압입니다. 또 누굽니까? 아히도벨이에요. 이들의 이름이 계속적으로 빠져있는 것을 발견하면 평생 함께하지 못했다라는 것을 보고 이들의 이해관계에 따라서 때때로 다윗을 배반했음을 우리가 보여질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에게 적용시켜 봅시다. 여러분들 예닮교회 동역자로 살아가는 것이 축복인 줄 아십시오. 작은 것에도 그렇게 섬겨가는 건 놀라운 일이라는 것입니다. 평생 함께 살아가는 건 놀라운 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끝까지 함께 주님을 바라보면서 예닮교회를 세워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동역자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왜 예닮교회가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교회입니까? 선명한 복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선명한 복음을 가지고 성도들을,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도들을 뭐요? 훈련하고 양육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또한 뭐요? 나가서 전도하고 선교하고 봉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하는 동역자라는 자긍심을 가지고 오늘도 동역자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 허물로 죽었던 저희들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어제는 주일날 찬양예배로서 은혜 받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통해 은혜 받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 가슴에 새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버지 연휴 날입니다. 연속되는 연휴 가운데 주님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고 내일 또한 다시 출근해야 되는데 한 주간 동안 그런 힘을 비축할 수 있는 아름다운 한 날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성도들 아버지 공휴일이지만 온 가족들과 함께 복되고 유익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닮교회 부흥하고 성장하고 이전하게 해주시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교회로서 아버지 교회에 꼭 필요한 이 세상의 교회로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담제의 목사와 예담작은 도서관에게 함께해 주시고 윤수일 목사와 그의 가정을 지켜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께 돌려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